오늘날도 이렇게 좋은 날, 기쁜 날, 즐거운 자리에 서게 되는 축복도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여호와 보시기에, 여호와 보시기에. 저는 요즘 성경을 읽으면서 이 여호와 보시기에라는 단어에 제가 아, 요즘 아이들 말대로 꽂혔다라고 봅니다. 제가 역대 상하 열왕기 상하를 보면서 그 원래대로의 모든 왕 중에, 왕 중 그 역대 왕들 중에 여호와 보시기에 여로보암의 길로 갔다, 다윗의 길로 갔다, 여호와 보시기에, 이것이 공통적으로 나와 있는 단어고요. 또 하나는 그의 어머니는 누구였더라, 이것이 그 왕들의 어머니의 족보를 꼭 드러내더라고요. 야, 그래서 이 신앙이라는 것은 이 엄마들의 신앙이 굉장히 중요한 거구나. 그래서 이 웃시야의 왕의 엄마는 누구의 딸 누구더라. 그 다음에 어느 왕의 엄마는 누구의 딸 누구더라. 그래서 그 엄마에 대한 족보에 대해서 확실히 하고, 그 다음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선을 행했다, 요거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그가 열조에게로 갔다, 아니면은 다윗성 근처에 묻혔다, 이걸 가지고 무덤까지 달라가는 모습을 보서, 봐서, 야, 여호와 보시기에 나는 지금 어떤가, 여호와 보시기에. 그래서 오늘 제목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자, 이 여호와 보시기에, 이 여호와 보시기에 웃시야 왕은 어, 유대의 십 대 왕입니다. 그래서 오십이 년 동안 열여섯 살에 등극을 해서 오십이 년 동안 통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를 강하게 하고 백성들의 생활도 아주 윤택하게 했던 왕이 바로 웃시야 왕입니다. 요즘 우리가 많이 선호하고 또 그리워하는 이런 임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디든지 지도자 하나가 올바르면 백성은 편한데, 지도자 하나가 불편하면 백성들은 화가 나고 분이 나고. 근데 이 당시에 웃시야 왕은 아주 선한 정치를 해가지고 국민들에게 평안을 갖다가 줬던 왕입니다. 그래서 삶도 아주 윤택해졌다라는 거죠. 자, 이 당시에 선지자 스가랴라는 선지자가 있었는데, 이 선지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늘 웃시야 왕에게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잘 지도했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웃시야 왕이 아주 중간엔 잘했다가 나중에는 교만함으로 말미암아 교만해져서 결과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고 나병이라는 문둥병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젠 어느 한 구퉁이 별궁에서 살기 시작을 하는데 그의 아들 요담이 아주 잘 보살폈죠. 돌아가시는 날까지는 잘 보살폈습니다.
자, 이 당시에 이 나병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사람에게 주는 저주의 한 병이다라고 합니다. 저주. 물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교만, 교만의 가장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은 루시퍼고, 그 다음에 아담과 하와도 교만해서, 아무튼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바로 교만이다라는 겁니다. 자, 역대 왕들을 계속 보면은요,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사 왕도 잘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말년에 사람을 의지했습니다. 내가 병이 들었는데 이 병이 날까 어떨까 한번 가서 물어봐라. 그래서 지금으로 얘기하면 점치는 사람에게 가서 물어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잘 섬기다가 말년에 사람 의지함으로 결국은 하나님 앞에 에, 그 말년이 좀 힘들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호사밧 왕 말년에 아합의 집안과 연관된 서로 결혼을 시켰죠. 아들과 딸을 서로 어, 주고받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 왕 아합 왕이 전쟁을 치를 때에 내가 가서 도와주리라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도와줬는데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아합은 죽었습니다. 옷을 거꾸로 같이 바꿔 입고 갔는데도 죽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기한이 됐기 때문이죠. 그때 선지자가 와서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왜 미워하는 자와 손을 잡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자와 왜 손을 잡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늘 여호와 보시기에 나는 지금 내 삶이 어떻고, 여호와 보시기에 나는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여호와 보시기에 이게 아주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여호람 왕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요시야 왕 초기에는 굉장히 선했죠. 모든 사람을 다 죽일 때 그 고모와 고모부가 선지자였죠. 그래서 그 제사장이 에, 이제는 이 왕을 갖다가 어렸을 때 한 살 때에 데리고 갔습니다. 그래서 도망가서 성전에서 어, 오, 육 년을 키워가지고 일곱 살 때 이제는 왕위로 등극을 시키는데, 중요한 거는 그 당시에 있었던 선지자의 말을 잘 들었을 때는 아주 굉장히 평안했지만은 거의 말년에는 이제는 우상을 숭배했다가 하나님 앞에 이제는 꾸중을 듣는. 아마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잘 믿다가 말년에, 어, 므낫세도 마찬가지로 신약에서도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데마는 나를 따라왔지만 세상이 좋아서 그는 바깥으로 나갔다. 바깥으로 나갔다. 저도 그렇습니다. 여기는 모든 분들은 그런지 안 그런지 모르지만 저도 세상 잠깐 바라보면 세상으로 나가고 싶은 유혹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하루 여호와 보시기에 어떨까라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말씀으로 다시 돌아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여호와 보시기에. 오늘 여호와 보시기에 오늘 상을 타시는 분들 여호와 보시기에 얼마나 아름답고 선한 어, 사마리아처럼 사마리아의 그가 이웃을 돌봤던 것처럼 했는지 어, 자부심과 자긍심을 가지고 앞으로도 더 상이 있건 없건 간에 여호와 보시기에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결단하는 귀한 시간이 되셨으면 참으로 좋겠다. 그리고 이 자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아름답고 귀한 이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요셉을 쫓아 들어가서 삼십 년은 그럭저럭 살았다가 요셉이 죽고 난 후에 왕이 바뀌고 난 후에 사백 년 동안 그들은 정말 하나님 없이 지도자 없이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노예라는 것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들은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그냥 말하는 짐승, 말하는 일꾼 중에 하나 짐승. 그래서 그들에게는 가격이 매겨집니다. 그들에게 등허리에는 맨날 핏자국이 있어야 되고 욕설이 난무해야 되고 물 한 모금 마실래도 그거 제대로 마시지 못하는 노예, 자기 삶 자체는 없었습니다. 우리가 출애굽을 보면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사실, 이 정말 이스라엘 백성은 사람답지 못하게 살고 마지막에는 이제 바로왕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 이스라엘 민족이 강성해지면 얻어질 게 우리에게 돌아올 게 도대체 뭐가 있느냐? 결국은 내란을 일으켜서 전쟁을 일으킬 것뿐 아무것도 우리가 기대할 게 없다. 그러므로 한 가지 결단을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자를 낳으면 무조건 죽여라. 아들을 낳으면 무조건 죽여라. 하수에 다 던져버려라. 여러분, 아기를 갖기도 전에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아기를 낳아서도 아들인지 딸인지, 여러분 이 삶은요 정말 사람이 생각할 수조차 없는 그런 삶이죠. 그 당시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신음했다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셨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들에게 모세를 보냅니다. 모세를 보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 백성을 출애굽시킨 이후에 바로 이 산에서 나를 섬기도록 하라. 그래서 주의 종들은 바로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라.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는 것이 바로 주의 종의 사명입니다. 자, 아무튼 그 사명을 잘 감당해서 이제는 애굽 땅에서 사백 년의 종살이를 다 하고 올 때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참 기가 막힌 역사를 베풀었죠. 초자연적인 역사, 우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역사. 자, 그 역사 이래로 이제는 그들이 애굽을 출발합니다. 그리고 나서 홍해바다를 건넙니다. 홍해바다를 건널 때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죠. 밤새도록 동풍이 불어서 그 바람이 그 물을, 그 바다를 세워서 그 바다에 물이 벽이 되었더라. 그래서 바로 길 밖에 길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바닷속에 길이 있다라는 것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동풍을 불게 하시고 그 바다 밑에 길을 열어 놓으셨다라는 것. 자, 그것을 건너오자 그들은 이제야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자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우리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셨다라는 확실한 것이 올 때 이것은 내가 알아서 내가 느껴서 누구한테 배워서가 아니라 이것은 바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가 너에게 알려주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홍해 바다를 건너오고 나서 여호와는 우리의 힘입니다. 우리의 노래입니다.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들에게는 힘이 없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노래가 없었습니다. 한숨뿐이었습니다. 그들에게 구원자가 없었습니다. 앞이 깜깜했습니다. 근데 바로 그 여호와 하나님, 바로 말하시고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이제는 압니다. 그분이 우리의 힘이고 노래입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교회 생활을 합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칠 장 삼십칠, 삼십팔 절에 보면 모세를 쫓아 나온 하나님의 백성들이 광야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 천국 가는 말씀, 가나안에 어떻게 하면 들어가는가에 대한 말씀을 사십 년 동안 배웠고 그 배운 과정이 순종했느냐 불순종했느냐에 따라서 요단강을 건너갔느냐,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느냐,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고 광야 교회 생활하는 동안에 너가 멸망받았느냐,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줍니다. 사십 년 동안에 우리는 다른 게 없습니다. 우리가 신앙 고백한 이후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한 이후에 교회 생활하는 동안에 여호와 보시기에 어떠한가? 여호와 보시기에 네가 선을 행했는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는가? 우리는 선악 간의 심판이 있다고 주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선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대로 그분의 영광만을 위해서 먹든지 마시든지 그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았는가? 아니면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살았는가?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강도질을 했다, 도둑질을 했다, 살인을 했다. 물론 그것도 악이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악은 네가 나를 경외하지 않았다. 말씀의 근본되는 나를 버렸다. 그러므로 그것이 악이고 그것에는 반드시 고통이 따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광야 교회 생활하는 동안에 오늘 같은 이러한 행사도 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여호와 보시기에. 여러분, 나의 삶은 지금 여호와 보시기에 어떨까? 내가 지금 선을 행하고 있을까? 아니면 여호와 경외함이 없이 나의 일을 하고 있는 것일까? 우리는 이거를 늘 생각을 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래 교회 나와서 고백하고 다 천국 간다. 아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 가지 기적과 이적과 표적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초자연적인 역사. 여러분 어디서 누가 사십 년 동안 하늘에서 내려서 밥을 차려줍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내려준 밥상을 차려서 먹고 살았거든요. 사 일도 아니고 네 시간도 아니고 사십 년 동안 고기도 먹여주시고 물 한 방울 안 날고 뱀과 전갈만 있는 그 광야에 하나님 물을 주시고 불과 구름 기둥으로 지켜주시면서, 그러나 그들은 그러한 은혜와 혜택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더라. 그래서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고 결국 공중의 권세 잡은 악한 자와의 싸움인데, 그 악한 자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를 미혹해서 악을 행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나오고 어떤 직분을 받고 그러면 다 천국 가는 줄 오해를 하는데, 사실 그렇다면 다 목사를 시켜야 되죠. 왜? 다 천국 가니까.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나는 요단강 건너가서 만날 사람이 몇 사람이나 있나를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백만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를 건너서 사십 년 동안의 교회 광야 생활을 했는데, 그곳의 알곡은 갈렙과 여호수아 그 다음에 좌우를 분비하지 못한 어린아이들 뿐이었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어린아이들도 사사기 시대에 들어가면 또 열방을 통해서 열국을 통하여 하나님이 낮춰놓고 또 그들을 시험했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는 여호와 보시기에 여호와 보시기에 시간 시간 하루하루 그 다음에 나의 삶이 주님 앞에 영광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이것은 히브리서 십일 장에 있는 것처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이 땅에 장막을 짓고 새로운 땅, 하나님이 지으시고 거하실 터가 있는 거룩한 성을 바라보았다라고 합니다. 오늘 이 땅에 우리가 만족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시고 거하실 거룩한 성, 바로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바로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여호와 보시기에 선을 행해야 되고 말년이 되면 될수록 더 잘 예수를 믿어야 되고, 우리는 열왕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에게 큰 구원을 말씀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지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는가? 너희는 범죄했다, 믿지 아니했다, 순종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오늘 그 이스라엘 백성을 거울로 내가 너희에게 주마 그래. 저는 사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그 누구보다 강합니다.
나 이렇게 세상에 재미 하나 보고 사는 것도 없는데 그냥 성도들과 울고 성도들과 웃고 성도 하나가 문제가 있으면 그것 때문에 얼싸안고 기도하고 울고 웃고 내 삶 자체가 이런데 나중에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했다 그러면 어떡할까? 주님 보시기에 이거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오늘은 기쁘고 즐거운 날, 오늘처럼 여러분 하나님 앞에 상 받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기쁜 날 좋은 날 오늘 우리가 상을 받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우리도 우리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어 난 주 앞에 설 때에 잘했다 칭찬받을까? 아니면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 했을까? 하나님 잘했다 칭찬받는 그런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의 상이 주님 앞에 가는 그 상까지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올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